자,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성성의 투자 지침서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 종목은요, 뭐라고 쓰냐면, 자, 신화콘텍이라고 돼 있어요. 어, 여기 잡주매매라고 안 썼네요. 어, 정상적인 종목이야. 음, 자, 정상적인 종목이든 정상적이지 않은 종목이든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볼 때는 대한민국 코스피 팔백 개, 코스닥 천팔백 개가 내가 볼 때는 오해하지 마세요. 제 생각이에요. 다 정신 나간 종목이다. 그러니까 어떤 종목을 사서 오케이, 나는 막, 막 사십 퍼센트, 나는 칠십 퍼센트 안 된다니까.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니까. 아시겠어요? 그래서 그냥 삼 점 오를 가지고 나왔어요. 자, 시작했습니다. 이 회사가. 음, 아, 시작했는데 거래량이 없어요. 그럼 조금 들어가는 거예요. 예, 이십만 원, 오십만 원, 어, 이렇게만 사시는 거라니까. 왜? 거래량이 없으니까. 거래량이 없으면 나도 조금 사는 거지. 거래량이 없으니까. 거래량이 많으면. 그러니까 이분봉에서 거래량이 많다라고 하는 기준은 그게 사십만 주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스타트부터 이분봉에 삼 점 오 기준봉이 나오고 사십만 주를, 사실 원래는 오십만 주에 딱 통과되면요, 그때는 훅 들어가도 돼요. 훅. 아시겠죠? 예, 그, 그렇지 않은 경우는. 자, 이렇게 됐어요. 보이시죠? 그죠? 음, 어쨌든. 자, 아, 여기가 시가요. 여기가 삼 점 오라고. 음? 여기가 칠이고. 이해 가셨어요? 음, 그러면 그 다음 캔들 가기 전에 삼십오 퍼센트의 안정성 지표 일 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비율. 오케이? 좋죠? 스탠다드가 이백 퍼센트 이하니까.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 흑자고요. 부채 비율이 사십오 퍼센트고요. 유보율이 천이백 퍼센트예요. 어때요? 괜찮죠? 그리고요. 얘는 얼마래요? 비피에스가 육천구백 원. 거의 한 칠천 원이잖아요. 뭐 잘못됐어요? 이런 회사만 코스피, 코스닥 시장에 있어야 됩니다. 이러지 못한 회사가 들어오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저는 믿습니다. 저는 정말 믿습니다. 이 대통령을. 오케이. 자, 이해 갔어요? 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보시는, 음, 신화, 아, 콘텍의 모습입니다. 음. 됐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어, 그래요. 이거 삼 점 오잖아. 음. 줄타기 하지. 신경 쓸 거 없어요. 이렇게 가요. 거리랑 동반해. 어차피 조금 들어간 거니까. 음. 그래서 이게 삼 점 오 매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 그랬더니 십사 퍼센트를 통과시키고 여기가 칠 퍼센트고 이게 영 퍼센트니까 십사 퍼센트 넘어서 훅 거리랑 동반해서 갈 때에 이 신호가 나오면 무조건 얘는 던지고 나오는 거예요. 아시죠? 일단은 여기까지 매매를 해 버릇해야 이게 보인단 말이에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장부 멀쩡하고 육천 원짜리인데 지금 사천 원에 거래되고 있으니까 이천 원이 남았을 거 아니야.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셨죠? 매매는 반드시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과 하시는 데이 트레이딩 여섯 가지 핵심 요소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시간, 가격, 거래량, 움직임, 멈춤, 속도. 다시 시간, time, price, volume, moving, stop, speed. 밑에 자막 나갑니다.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자리 몇 개 남았으니까요. 신청하셔서 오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 매매하는 자료, 여러분들 심신을 안정시키고 실제적으로 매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게 직업이라니까요. 아시겠죠? 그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음, 아낌없이 예, 한 삼십 년 동안 어, 지켜오면서 쌓아왔던 어떤 어, 지침서 같은 거니까요. 그거 많이 보시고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다음 주 수요일도요. 이어서 저는 어, 이런 내용 가지고요. 강력하게 여러분들 밀어붙일 겁니다. 그리고 계속 그 회사에 대해서 공개를 하면서 진행을 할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예, 제가 왜 이렇게 어, 마무리를 하냐면요. 벌써 한 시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